이게 여기서 다 나머지.
와! 오빠를 만났는데 오랜만에 만났거든요. 근데 살이 쪽 빠진 거예요, 혼자. 이 배신자. 오늘 여기 왔어요. 제로 콤플렉스. 우와, 너무 예쁘다.
그냥 어디 앉지?
나 여기 앉아도 돼?
여기?
헐. 아, 뭐야, 자꾸 선물이 저기 보이는데 어떡하지? 여기 왜 우리밖에 없어? 혹시 대관? 아니. <laughs> 진짜 분위기 좋다. 아니, 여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와, 확실히 와. 나는 위에까지 못 봤는데.
진짜 운동 너무 열심히 하잖아.
그니까 운동 왜 이렇게 열심히 해. 저거 마실게요.
좀만 좀만.
아, 정말 예쁘구만.
그래서 얘는 맛있어.
맛있어? 응.
얘는
근데 별로, 아니, 도수가 낮다 했지?
아니 그렇게 낫진 않아. 그걸 뺏어가.
오빠 나 오늘 생일이야.
진짜 우여곡절이 많았던. 어, 그냥 점점 더 빨개져. 이제 그만.
알았어. 나 너무 빨가지 지금?
음. 추성훈이 추구미야. 어려운 생선, 고기. 맞아, 애들아.
너무 맛있겠다. 빵 어디서 하신 걸까?
진짜 너무 어릴 때부터 민영이 봐왔잖아.
응.
그래서 뭔가 이해가 안 될 법한 것도 너무 다 이해되고 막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난 올해 연애를 처음 해봤잖아.
맞아.
막 진짜 애기였는데 애기. 그때 환연 나갔을 때 기준으로만 해도 진짜 애기였어.
그때 스물네 살이었으니까.
그때 그거밖에 안 됐어?
진짜 어렸어.
벌써 서른이야.
알아.
음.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정말 맛있어요, 빵이.
진짜 빵 맛있다고 했어요.
그쵸?
네.
봐봐, 나만 그런 게 아니라니까. 미쳤어, 빵이. 빵을 이렇게 좋아해서 어떡하지? 이제 거의 끝나가는데 한우 안심 전에 나온 닭가슴살이에요.
연락 왔어.
응.
아, 사실 어제 연락이 왔거든. 놀자고. 형, 난 아직 금주다. 음. 태양이 아 막 그냥 해가지고 술 마실까 했대. 그래서 내가 난 이제 나중에 이미지 쇄신을 더 하고 마셔야겠다 이랬어. 했더니 하 크크 좀 알았다 이랬어. 오늘 갑자기 연락이 왔어. 아침에 미션이 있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뭔데?
응.
그랬지. 다음 주 화요일이나 뭐 수요일날 마실 것 같은데 그 전까지 어떻게 안 되겠냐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니 내가 오늘이랑 내일 민영이 보긴 하는데 열심히 해볼게 이랬거든. <laughs> 그랬더니
갑자기 또 나한테 디엠 온 거야.
그것도 뭐냐면 그것도 나한테 말했어.
일부러 오빠랑 술 마시려고 나한테 잘 보이려고 지금.
맞아.
그러죠. 형이 야 내가 안 그래도 민영이한테 다 해놨어 이러면서 기대감을 갖고 형 뭘 했어? 뭘 해줬어?
음, 빵 리필.
음.
어쩐지 오빠 갑자기 막, 아 그래, 평소 민지 오빠 말투가 아니었어. 갑자기 나한테 와, 집 너무 예쁘다 막 이렇게 온 거야.
아니 그래, 아니, 내가 다 했어 이러길래 왜? 아니 민영이 그렇게 쉬운 사람이 아닌데 어? 나는 지금 기대감을 갖고 형한테 형 뭐 해줬어? 뭐 해준 건데? 이렇게 디엠을 띡 보내는 거야. 다 해놨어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뭘 해놔? <laughs> 아무것도 안 됐구나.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음.
음, 완전 잘 먹었어.
음.
배 터질 것 같은데 좀 먹을래?
아, 나도 좀 배부르긴 한데 이번 생일은 근데 좀 예전 생일들과 다르게 좀 서프라이즈가 좀 덜하네. 음, delay가 있었고 선물도 뭔지 알았고.
근데 너무 알아도 설레. <laughs> 어떡해.
사례까지?
디저트. 아, 마지막인가?
하나 더 있는 것 같아요.
어때? 맛있어?
음, 맛있어. 민영은 계속 입 벌리는데 이 입술을 파라라 파라라 떨어 이렇게. <laughs> 이렇게.
나 원래 입술 잘 떨어.
왜? 거짓말 칠 때 입술 떨지.
거짓말 칠 때 눈썹이 떨리고 파르르 떨려.
거짓말 잘 안 치잖아 근데.
그냥 오빠한테 거짓말 한번 쳐보려고 했는데 나는 이제 속였다고 생각하고 후 이랬는데 오빠가 너는 거짓말을 속이려는 노력조차 안 하는구나 식으로 말하는 거야.
음. 음, 음. 정확히 그렇게 얘기했어.
<laughs>
민영아, 너 근데 진짜 속이려는 노력조차 안 하는구나. 이랬더니 민영 입술은 떨리고 눈썹 움직이고 무슨 말이야? 그래서 내가 민영 말에는 오류가 있어 이렇게 갑자기 <laughs> 진짜 그랬는데 뭐야? 그래서 내가 말했어. 그때 민영이도 그거 웃겼나 봐. 앞뒤가 전혀 안 맞는 게 웃겼나 봐. 그러더니 갑자기 민영이도 웃어. 네, 창문을 또 계속 바라봐. 계속. 뭐 어쩌라고.
할 말 없어서 할 말 없어서.
어? 진짜야? 이런.
괜찮아 괜찮아. 진짜?
와.
케이크 무너져서 슬픈 주휘.
왜 무너졌지?
미쳤어 미쳤어. 우와 진짜 예쁘다.
다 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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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선물까지. 선물은 꽃까지
어머 어떡해. 나 이거 받아도 되는 거 맞아?
없으십니까?
네.
꺼져 있어.
우와 대박이야. 몇 송이야?
몇 송인지는 모르겠어.
진짜 예뻐. 꽃이 몇 다발이야 대체?
음.
지금은 식당을 세 시 반까지인데 최대한 빨리 먹고 나오느라고 선물을 못 뜯어본 거예요. 그리고 편지도 못 받고 호텔에서 좀 쉬다가 언박싱도 하고 선물도 좀 자세히 봐보고 그럴 생각이에요. 좀 이따 여섯 시에는 사촌 형이 사진 작가시거든요. 그래서 작년 생일에도 찍었었는데 오늘도 찍으러 가기로 했어요. 호텔 도착! 호텔에 왔어요. 이제 여기서 조금 쉬다가 가자요. 우와, 너무 예쁘다. 어차피 주차하기 힘들잖아.
맞아, 주차 힘들다고.
오, 진짜 귀여운데 가격이 진짜 안 귀여워.
Sheila Bear Sweet Whisper.
저, 조그만 건 뭐 한 번쯤?
Sheila Bear Chocolate.
응, 칠만 원. 어, 오빠 그냥 우리 저거 타자.
인셉션, 인셉션 그 액션 장면 찍는 인셉션 몰라?
몰라.
민영 나 처음 만났을 때 인셉션 최애 영화였었는데.
<laughs> 헛소리 했나봐. 내 옛날에 오빠 앞에서 척을 좀 많이 했어. 사기연애, 사기연애. <laughs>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호텔 도착. 해 장난 아니야. 해 너무 세. 와, 호텔 도착했어요. 지금은 이제 주오빠 사촌 형네 스튜디오에 가고 있어요. 스튜디오에. 나 오늘 왜 이렇게 눈화장이 진하냐? 음, 스튜디오에 도착했어요. 여기 스튜디오 비엑스라고 하는데 혹시 기념사진 찍을 곰돌이들도 여기 와요.
쳐들어가 보겠어.
막 들어가도 되는 거 맞아?
아니 뭘 또 한번 들어가 보고 안 된다고 하면 나가면 돼.
<laughs> 재밌나요? 나 인터뷰한 사람 같아. 오빠 환인 인터뷰 X룸.
피티에스디 온다.
피티에스디 한다고?
어.
오늘
다른 피디님
<laughs> 불러달라고요? 저 싫어요?
일을 잘 못하죠.
<laughs>
Contact her.
나 이렇게
그럼 내가 커피를 마시고 있어. 아, 이제 내려 깔아야 되니까 표정이 없어졌어.
아, 자연스럽다 이거.
어, 이제 내려와요.
재밌네. 또 데이식스. 아, 나 진짜 데이식스 좋아해.
데이식스 나랑 같이 탔잖아, 말레이시아 비행기.
그런 인연 말고 뭐 없어? 콘서트 티켓 구할 수 있는 거.
그냥 그런 인연 딱 같이 비행기 탄 인연뿐이야.
우리 아무도 안 찍어주는데 뭐 하는 거야?
그러게.
<laughs>
<laughs> 솔- 솔직히 좀 방금 민망했어.
오빠 이거 할 수 있잖아. 이건 할 수 있잖아.
뭐 할 수 있지. 손을 그럼 이러고 하나 들고 있어야겠다. 아니.
저만 새롭게 시도하는 <laughs> 뭐 이렇게. 아니 새롭게 보자?
뭐야 이거?
음, 음.
아닌가?
아니 생각도 괜찮아.
오, 청기야 타운에 고기 먹으러 왔어요. 오빠 또 오늘도 그 윤복호인가? 윤복호지?
어?
아니야?
윤 윤복호가 뭐야?
윤복호. 제니 어딨냐 제니?
아, 윤기로?
아, 모코라.
진복호랑 윤기로랑 섞었는데?
<laughs> 어. 맛있겠다.
날.
갈비 나 오랜만에 먹어. 먹어도 되는 건가?
어.
오빠 혹시 마늘 구워도 돼요?
여기다 놓을까?
사장님 혹시 제로 사이다 있어요? 괜찮아? 제로 콜라 괜찮아요?
아니 민영이가 약간 인스타에서 맨날 형 사진 볼 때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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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찍어야 돼.
그 옛날에 우리 오빠 하늘색 유튜브 진짜 끝나자마자 찍은 거. 어, 보면은 진짜 깜짝깜짝 놀란다니까요? 그래도 저한테 맡겨주시지 않을 거 아니에요. 나는 내가 아는 사람들, 전 여자니까 여자인 사람들이 많이 뜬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경화, 경화고 사진 찍으면 너무 신기해. 놀랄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
아 맞아.
달라 달라.
어 그러네.
비빔밥 맛있다. 와.
약간 설국열차처럼 따라줄게.
더, 더 시키자. 다른 거.
수원 왕갈비 먹어볼까요? 수원 왕갈비? 수원 왕갈비?
부족하면 또 시키면 되지.
난 비빔냉면 하나 먹을게. 형 냉면 진짜 안 먹어. 하나? 어?
요즘 비수기래요.
내가 형 얼마 전에 시즌 원 혜임 누나랑 민재 형이랑 이렇게 다 만났다? 승연애 막 스핀오프 이렇게 해가지고 나갔어. 얘기하다가 아니 근데 one, one이든 two든 three든 사람들이 다 너무 잘생겨지고 이뻐져서 그랬어. 이때 갑자기 혜임 누나가 야 일, 이, 삼 애들 다 통틀어서 네가 거기선 제일 심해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엄청 잘났다는 게 아니라 그 전이 너무 갭이 너무 크니까.
갭이 큰 거지. 이 머리 하게 하려고 진짜 얼마나 싸웠는지 알아요? 머리 깔아. 그거도 싫다. 머리 깔아. 깐 게 낫다. 그거도 싫다.
이제 밥 먹고 숙소 들어왔는데 갑자기 룸을 업그레이드 시켜주시는 거예요. 스위트룸으로. 그래가지고 스위트룸으로 가게 됐다고 아주 행복해하는 장면입니다.
오. 일단은 <laughs> 서비스 시켜 먹어야겠어.
일단은
당 떨어졌구나. 힘들어 이제.
민영 아까 엄청 먹었어 진짜 우리 둘 다. 나 역대급이야.
아, 생일이잖아.
어? 민영 나왔는데?
나? 어머! 어머! 오빠! 찍어줘!
안녕. <laughs>
계속 넘기다 보니까 민영이 나와버렸는데.
나 안녕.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에 신선한 과일. 나 과일 먹고 싶어.
그래, 과일 먹어.
과일.
과일 먹자. 어, 잠깐 베이비. 소름.
왜?
쇼츠.
어머! 어머!
어, 이거 너무 자의식 과잉되는데.
어, 지금 이거 로그인 안 하고 유튜브 틀고 하는데 한번 봐보자.
이거를?
어. 해주세요. 어.
나 옛날에 유튜브 프리미엄 안 하고 볼 때는 이거 광고 그냥 다 보고 맨날 이랬었는데 못 보겠다.
이제 못 보겠지.
나 프리미엄도 민영 때문에 한 거 알아?
가.
뭐?
나도 그런 거에 느린 편이거든?
응.
딱히 신경 안 써, 광고 나오는 거.
응.
근데 이제 주위에서 너 아직도 안 했어? 이렇게 해야 나도 하는 편이야. 그래서 이제 그제서 해.
응.
그리고 나서 이제 오빠한테 내가 텃세를 부리는 거야.
응.
아직도 안 했어? 이렇게.
응.
<laughs> 그럼 오빠도 이제 어?
응. 나 민영한테 그거 당한 거 많아. 나 스탠바이미 샀지.
<laughs> 그게 다 내가 당한 거로 오빠.
당한.
어, 아이스크림 시키면 좋겠다. 감자튀김, 녹차 아이스크림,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응.
플리즈.
과일, 녹차 아이스크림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네. 서비스가 왔어요. 이야, 밥을 너무 많이 먹고 와서. 여기 근데 라면도 되죠? 라면 안 돼요?
메뉴에 말씀.
네.
저희가 메뉴 라면이에요.
아,
그 라면은 제 편의점에서 <laughs> 구매해 주셔야 돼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음.
내가 아는 라면 어디 라면이었던 거지? <laughs> 너무 <laughs> 내 오빠한테 신라호텔 라면 엄청 유명해 이랬는데 아, 어디 라면이지?
유명하다며. 아, 아까 그것도 몰라 나온 거 같은데?
<laughs> 일단은 오늘 이거부터 먹어볼게요.
응?
이거 먹고 언박싱을 할 거예요. 미쳤어 지금. 이거 봐야 돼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요즘 내 최애. 보자, 빨리 이거 보면서 먹자.
아 이거는 그 그렇지 올해 이거는 뭐야 구치랑 아디다스가 콜라보레이션.
콜라보를 좋아하시나 봐.
아니 어떻게 어떻게 아 뭐 또 한국에서 오실 수 있나? <laughs> 미소 우리 나.
지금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이냐면, 아니 언박싱을 방금 다 했는데 안 찍히고 있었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쉬워서 다시 합니다. 아무튼 오빠 생일 선물 고마워. 오빠가 생일 선물을 이렇게 줬는데 일단은 편지, 편지를 한번 봐볼게요. 그래도 뭐 어떻게 처음 받는 척 한번 감사합니다. 아까 사실 이거 보고 울었는데 약간 눈물 찔끔.
그러니까 감동 모먼트 모먼트 했는데 말이야.
자, 민용에게 매년 쓰고 있는 편지지만
설마 또 울어? <laughs> 데자뷰야.
지금까지 써왔던 편지들보다도 조금은 더 어렵게 느껴져. 아까 다 읽, 읽었어. 근데 너무
그니까.
여기서 제일 감동이었던 포인트, 아까도 말했지만 내가 많이 사랑해요. 그리고 속상할 땐 그냥 내가 조금 더 속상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그래, 내 속상 다 가져가. <laughs> 아까 너무 감동이어서 울었는데 눈물이 안 나네요. 이제 아쉽지만 두 번째라서.
오케이.
근데 진짜 진짜 감동이고 진짜 너무 고마워. 진짜 다 떠나서 난 오빠가 날 많이 사랑한다는 걸 느껴. 진짜 너무 고마워. 이 선물 중에 가장 내가 좋은 건 편지랑 장미야.
알았어. 그러면은 <laughs>
그건 아니야. 일단 줘봐, 보기는 하게. 이 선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자면 사실 저 이 선물이 뭔지 알거든요. 왜냐면은 오빠가 이거를 구하기가 힘들었어가지고.
이거 어 맞아. 말할 수밖에 없었어.
응.
내가 이거를 말 안 하는 상태로 구해보려고 진짜 노력을 했는데 안 줘!
맞아. 엄청 와.
<laughs> 주질 않아.
<laughs>
주질 않아. 처음에는 나는 안 믿었어. 그러니까 인터넷에서만 찾고 갔는데 인터넷에서 찾아봤더니 안 준대. 그런 게 어딨어. 추리닝 입고 갔어. 안 주대?
어, 어.
그래서 엄청 꾸미고 갔어.
아.
안 줘. 그래서 어.
<laughs> 완전.
그래서 매장을 바꿔봤어. 안 줘.
뭐 엄청 많이 갔어.
어딜 가도 안 줘. 여섯 개, 일곱 개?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친한 지인분 중에 이거에 대해서 좀 많이 아는 그분한테 물어봤더니 그분이 이제 딱 단호하게 말해주더라고.
맞아.
못 구하세요.
뭐 그래요.
그래서 내가 상황을 다 들어보니까 어, 내가 구할 수 없는 거더라고. 그래서 이제 지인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결국 이제 이걸 민영이가 나한테 한번 말했었어. 이거 미니 백을 갖고 싶다고 나한테 말을 했어가지고
맞아. 뭔지 아, 아니까. 근데 나는 또 실물로 빨리 보고 싶은 거지. 아무튼 미리 고맙습니다.
진짜 구하기 쉽지 않았다. 이제 그건 니트고 이건 가방.
음. 사실 근데 이것도 알고 있는 게 아까 그 옷이 너무 불편해가지고 고기 먹을 때 그 이거 뭐야 해가지고 뜯어보고 입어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미 다 알고 있긴 한데 그래도 언박싱 기분 내려고 하는 거니까. 그리고 선물 준 사람이 있는데
맞아. 나도 이제 이런 거 보고 좀 배우게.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난 힘들겠다. <laughs> 난 힘들겠어.
<laughs> 오! 니트예요, 니트. 사실 오늘 입고 온 흰색 옷이 너무 불편했단 말이야.
아, 그거.
예쁜데 빨리 갈아입고 싶었는데 아주 심플한 검은색 니트.
Simple is the best이기 때문에.
이런 니트인데 한번 입고 와볼게요.
이거 봐.
짜라란! 짜라란! 어때?
이뻐.
진짜?
응.
어, 편해. 너무 좋아. 근데 재질이 진짜 좋아, 이거.
안 좋으면 안 되지.
<laughs>
좋아야지. 가만 안 둬.
진짜 좋아. 만져봐, 만져봐, 오빠.
안 좋으면 가만 안 둔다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아, 좋아, 좋아, 좋아.
만져봐. 너무 좋지? 너무 예쁘다.
재질이 진짜 좋네.
어때?
좋아, 좋아. 이뻐.
시작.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이뻐, 이뻐.
고마워.
정말 선물 받았을 때 리액션의 정석이구만.
아, 너무 예쁘지 않아? 너무, 너무 부드럽고 너무 두툼하고, 그리고 여기에 가까이서 보면은 이 포인트가 있어.
선받정. 음. 음.
자수 포인트가.
음. 그거 한번 보여줘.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laughs> 내가 한번 여기서 다시 나가볼게.
화장실 아니야 거기?
어, 맞아.
음, 알았어.
따라라라라.
피곤해 보여. <laughs> 지금 새벽 두 시.
아, 그래서
새벽 두 시 반이야. 이렇게 빨간색으로만 가득한 장미를 사본 적은 처음이거든. 이뻐 이뻐.
감사합니다.
음.
이제 두 번째 선물을 까볼게요.
음. 이게 정말 어려웠고 까보도록 해요.
제가 한번 까볼게요. 이거 좀 옆으로 치워봐봐, 얘.
아니 꽃 좋다며.
아, 좋아, 좋아, 좋은데.
꽃이랑 편지가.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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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오빠 좋아.
치워볼게 치워.
너무 좋아. 못 풀겠어. 얼른 풀어봐.
따라.
따라라라라.
아 진짜 얼마 만에 푸냐 그 리본.
짠!
와 깨끗한 거 봐.
아, 근데 이 가방 진짜 너무 내가 잘 들 것 같아.
맞아, 근데 어울리긴 해.
그치? 너무 예뻐. <laughs> 그만해!
오 예쁘다.
예쁘지?
예쁘네.
너무 예쁘지?
예쁘다.
딱 내가 원하던 조합이야.
근데 이건 진짜 지금 딱 들어도 예뻐 그냥.
그니까 어떡해, 오빠 너무 예뻐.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어.
내가, 아, 내가 진짜 잘 될 것 같아.
음 맞아.
데일리로. 이것도 이게 약간 열고 막 다니는 맛이거든.
난 맛을 몰랐어.
어, 그래? 어때?
다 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이렇게. <laughs> 왜?
아니 아니.
이렇게 해도 예쁘고 너무 예쁘다.
잘 어울리네.
고마워.
잘 어울려 아주.
나 또 하고 싶어, 패션쇼.
박스에 갇힌 것 같아.
<laughs>
어 이게 훨씬 이쁘다 이렇게 하는 게 진짜로. 어 완전 찰떡콩떡이야.
진짜?
응 콩콩밥밥이야.
진짜 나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어 일부러 딱 그런 색을 했지.
오빠가 고를 수 없었지 않았어?
어 운이 좋았어.
<laughs> 그냥 있는 거.
운이 좋았어.
응.
럭키했어.
와, 근데 진짜 마음에 들어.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어, 그치, 그치.
음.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떡해. 이렇게 해서 핸드폰 있잖아, 뭐. 핸드폰 어딘 몰라. 여보세요?
누가 전화한 거야?
그냥 가방을 자세히 보여주면 이런 가방이에요. 이거는 에르백이라고. 왜 불러?
차 좀 대주세요.
<laughs> 진짜 고마워 오빠.
잘 들고 다녀요.
응. 오빠는 이렇게 든 게 더 마음에 들어?
응, 난 이게 더 마음에 들어. 뭔가 무심한 듯 툭 걸친 느낌? 어깨?
진짜?
음.
그리고 안에도 파우치가 하나 있어.
그 파우치에 넣으면 되겠다.
편지를? 그래, 좋아. 이거 나중에 자세히 언박싱 해볼까?
좀 그거를 안 다음에?
어. 아직은 나도 잘 몰라서 좀 얘를 파악을 해봐야겠어. 아직 여기가 너무 빡빡해. 너무 아파. 단단해서. 왜?
빼미 이런 거 받으면 어떤 기분이야? 무슨 기분이 들어?
앞으로 내가 이걸 얼마나 잘 쓰고 다닐까. 그리고 너무 고맙다.
아니 그냥 표정에서 진짜 너무 행복한 게 보이는데 그래서 나도 기분이 너무 좋은데 준 사람으로서 어떻게 하면 이렇게 행복하지?
응.
이런 게 느껴가지고.
약간 그런 거지. 오빠가 내가 오빠 그 복싱 경기 데리고 가줬을 때.
영찬성 경기 데려다줬을 때?
어, 오빠도 그때 행복했잖아.
행복했지.
그런 거지.
그러니까 근데 나는 뭔가 그냥 보는 거에 그게 있었다면
이거를 얼마나 내가 잘 쓸지 여기저기.
진짜 다행이다. 근데
그걸 생각하면 너무 내 마음에 드는 선물이잖아. 얘는 완전 내가 봐도 나랑 안 어울리지 않는 것 같거든?
안 어울려, 근데. 음.
그러니까 이런 컬러가 막 이렇게 엄청 눈에 띄고 이런 것도 아니고 이래가지고 생일 끝!
I'm getting tired of your bullshit. I'm tired of your voice. I'm getting tired of the way you leave me hanging with no choice. If you would ask me long ago, back when you seduced me, yeah, I felt like a domino, but I knew you were liability. He said, baby, I've been dying to see you. Almost thought we were through. I've been busy hanging with my boys, but you look stunning. I forgot how fine you are, but I didn't forget to give you a call. I was just busy with, oh, shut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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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ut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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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Such a dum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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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mmy. It's almost funny. Got the lips of an angel, got the eyes of a beast, got the hands of a helper. Got me weak to my knees. If you would ask me long ago, already knew you were poison. Yet I felt like a domino when you showed up here. He said, baby, I've been dying to see you. Almost thought we were through. I've been busy hanging with my boys, But you look stunning. I forgot how fine you are, but I didn't forget to give you a call. I was just busy with, oh, shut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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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ut up, shut up, shut up, shut up. Such a dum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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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mmy. It's almost funny. The way he believes in his own lies, or the way he believes that my doubts won't rise. Oh, shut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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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ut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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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Such a dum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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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mmy. It's almost funny. It's almost funny. Although I cry myself to sleep, although I think you're all I need, I have to get a grip of this. I have to let this feeling slip. Oh, shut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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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ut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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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Such a dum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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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mmy. It's almost funny. Oh, shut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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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ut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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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Such a dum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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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mmy. It's almost funny. Although I cry myself to sleep, although I know you're bad for me, I have to lay my hands on this.